귓전명상수련 50일차 대결정심명상 100일 수행정진 명상법 함께 하겠습니다.
희망입니다. 채환입니다. 마음은 평안하십니까?
네.
오늘도 명상 끊이지 않고 함께 매일매일 수행 정진해 주시는 바로 당신이 희망입니다. 희망 세상 만들기, 바로 당신이 희망의 빛으로 변할 때 이 세상은 그대로 희망 세상이 됩니다. 한 사람이 수행을 시작할 때, 한 사람이 명상을 시작할 때 이 세상은 하나의 희망이 피어오릅니다. 여러분이 그 희망임을 절대 잊지 마시고 수행 정진하는 마음 멈추지 않으시기를 진심으로 희망합니다. 자, 오늘은 참 중요한 명상입니다. 바로 대결정심 명상입니다. 어떠한 일을 하든 우리는 대결정심을 내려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반드시 후회하는 일이 찾아옵니다. 이 대결정심 명상은 어떠한 일을 할 때 우리의 첫 마음입니다. 이 마음이 없다면 우리는 어떠한 일이든지 무너지게 되고 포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무엇을 하든 간에 이 대결정심을 세우고 항상 일을 시작하기 전 어떠한 일을 하는 동안에도 절대 물러남이 없이 이 명상을 통해서 항상 마음을 다잡으시기 바랍니다. 대결정심 명상 여러분에게 큰 힘이 되시길 바라고 지금부터 스트레칭부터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같이 앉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앉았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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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도 편안하게 돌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네, 반대로 하나, 둘, 셋, 네, 어깨도 쭉 올렸다가 돌려주시고 반대로도. 자, 좋습니다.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편안하게 손을 텁니다. 자, 무릎 위에 손을 편안하게 올려놔도 좋고 단전에 손을 모아도 상관없습니다. 몸이 불편하신 분들은 침대에 누워서 해도 상관없습니다. 자, 몸이 편하신 분들은 이렇게 좌선 자세를 하고 방석을 엉덩이에 살짝 올려서 몸이 바르게 설 수 있도록 이렇게 몸을 잡아줍니다. 허리는 세우되 허리에 힘이 들어가 있지 말고 가슴은 열되 어깨에 힘이 들어가 있지 않고 턱은 조금 숙이고 들리지 않게 하며 그리고 시선을 아래로 툭 내려놓고 아래를 바라봅니다. 입은 조용히 다물고 입술도 편안하게 다물고 혀는 편안하게 입천정에 살짝 대고 어깨 힘을 더 편안하게 빼고 허리는 세우되 어깨 힘은 편안하게 빼십시오. 자, 그리고 조용히 눈이 감기는 분은 편안하게 감아주시고 아래로 시선을 툭 내려놔도 상관없습니다. 코로 편안하게 숨을 한번 들이마시고 입으로 편안하게 내쉬어 주십시오. 다시 한번 숨을 코로 깊게 들이마시고 내뿜어줍니다. 다시 한번 숨을 코로 깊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편안하게 내뱉어줍니다. 어깨 힘을 더 편안하게 빼십시오. 편안하게 호흡하면서 제가 하는 말을 바로 당신이 하는 말이라 알아차리고 어떠한 일을 시작할 때 이 대결정심을 꼭 확언하고 이 대결정심 명상을 통해서 내 마음의 신심으로 내 정신과 몸과 마음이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진심으로 확언하고 어떠한 일도 시작하십시오. 그리고 이 명상을 통해서 나의 초심을 잊지 않고 그 일을 정진해 나갈 수 있도록 이 명상으로 스스로를 단련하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제가 하는 말이 당신이 하는 말이라 알아차리고 마음으로 입으로 되뇌어도 좋습니다. 오늘은 명상하는 마음이 물러나지 않게 하기 위해 명상에 대한 대결정심으로 여러분에게 확언을 알려드릴 것입니다. 각자 자신의 상황에 맞추어 어떠한 일을 할 때 어떠한 만남을 하고 어떠한 사업을 할 때나 이 대결정심 명상을 이용해서 각오를 다잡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예를 들어 명상에 대한 대결정심 명상을 함께 하겠습니다. 제가 하는 말을 함께 해봅니다. 편안하게 호흡합니다. 나는 오늘부터 명상을 하기 위해 대결정심 명상을 시작합니다. 나는 오늘부터 명상을 하기 위해 대결정심을 품습니다. 나는 오늘부터 명상을 멈추지 않기 위해 대결정심을 확언합니다. 나는 나의 피와 살이 말라붙어 내 몸의 뼈와 심줄만 남아있다 하더라도 명상을 멈추지 않는다. 나는 내 살과 피가 말라붙어 내 몸의 뼈와 심줄만 있다 하더라도 명상을 멈추지 않는다. 나는 나의 살과 피가 말라버리고 내 몸의 뼈와 심줄만 남아있다 하더라도 나는 이 명상을 멈추지 않을 것이다. 나는 내 몸의 살과 피가 말라버리고 내 몸의 심줄과 뼈만 남아있다 하더라도 이 명상을 멈추지 않을 것이다. 나는 내 몸의 살과 피가 말라버리고 내 몸의 뼈와 심줄만 남아있다 하더라도 이 명상을 멈추지 않을 것이다. 나는 내 몸의 살과 피가 말라버리고 내 몸의 뼈와 심줄만 남아있다 하더라도 명상을 멈추지 않을 것이다.
나는 내 살과 피가 말라버리고 내 몸에 뼈와 심줄만 남아있다 하더라도 이 명상 수행을 멈추지 않을 것이다. 나는 내 몸의 살과 피가 말라버리고 내 몸의 심줄과 뼈만 남아있다 하더라도 이 명상 수행을 멈추지 않을 것이다. 나는 내 몸의 살과 피가 말라붙어 내 몸의 뼈와 심줄만 남아있다 하더라도 이 명상을 멈추지 않을 것이다. 나는 내 몸의 살과 피가 말라붙어 내 몸의 뼈와 심줄만 남아있다 하더라도 지금 이것을 멈추지 않을 것이다. 지금부터는 지금 이것을 멈추지 않을 것이다 라는 그 공간 안에 여러분의 대결정심을 낸 마음을 그대로 담아 제가 말하는 확언 속에 그 내용을 그대로 담아 앞으로 계획하고 앞으로 결정하고 앞으로 결심하는 일에 대결정심 명상을 통해 그대로 자신의 마음을 확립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내 몸의 살과 피가 말라버리고 뼈와 심줄만 남아있다 하더라도 이것을 멈추지 않을 것이다. 나는 내 몸의 살과 피가 말라버리고 뼈와 심줄만 남아있다 하더라도 멈추지 않을 것이다. 나는 내 몸의 살과 피가 말라버리고 내 몸에 뼈와 심줄만 남아있다 하더라도 수행을 멈추지 않을 것이다. 나는 내 몸의 살과 피가 말라버리고 내 몸에 뼈와 심줄만 남아있다 하더라도 타인을 사랑하는 마음을 멈추지 않을 것이다.
나는 내 몸의 살과 피가 말라버리고 뼈와 힘줄만 남아있다 하더라도 멈추지 않을 것이다. 나는 내 몸의 살과 피가 말라버리고 뼈와 힘줄만 남아있다 하더라도 멈추지 않을 것이다. 나는 내 몸의 살과 피가 말라버리고 뼈와 힘줄만 남아있다 하더라도 멈추지 않을 것이다. 지금 내가 생각하는 어떠한 결정심도 멈추지 않을 것이다. 그 앞에 마음을 내어서 신심으로 확언해 봅니다. 지금 준비하고 있는 당신이 계획한 일들, 그리고 또한 지금 당신이 꼭 해야 할 대결정심에 힘이 필요한 일들이라면 오늘 이 명상을 통해서 더욱더 확언하고 더욱더 자신의 마음에 진정으로 그 확언이 심기길 기도합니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나는 내 몸에 살과 피가 말라붙어 뼈와 힘줄만 있다 하더라도 멈추지 않을 것이다. 나는 내 몸의 살과 피가 말라붙어 뼈와 힘줄만 있다 하더라도 멈추지 않을 것이다. 나는 내 몸의 살과 피가 말라붙어 뼈와 힘줄만 있다 하더라도 이것을 멈추지 않을 것이다. 나는 내 몸의 살과 피가 말라붙어 뼈와 힘줄만 있다 하더라도 이것을 멈추지 않을 것이다. 멈추지 않을 것이다. 멈추지 않을 것이다. 지금부터 내 마음에 수행정진하는 마음, 명상하는 마음, 그리고 108배 하는 마음, 그리고 세상의 자리이타의 마음을 내는 마음, 이 모든 것들을 스스로 마음으로 새기며 이 대결정심 명상을 통해서 내 마음을 오롯이 다시 세우고 그 대결정심의 마음에 물러나지 않게 지금부터 스스로 확언하고 또 확언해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마음으로 물러나지 않겠습니다. 그 마음 물러나지 않겠습니다. 어떠한 당신의 소중한 대결정심의 마음을 지금부터 확언하며 스스로 명상에 몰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몰입합니다.
편안하게 호흡합니다. 숨을 코로 한번 깊게 들이마시고 편안하게 내쉬어줍니다. 다시 한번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편안하게 내쉬어 주십시오. 다시 한번 코로 깊게 들이마시고 편안하게 내쉬어 줍니다.
손을 합장해서 가슴에 모아서 진심으로 확언하겠습니다. 오늘 대결정심의 명상으로 인해 내가 수행정진하는 마음이 물러나지 않기를 진심으로 확언합니다. 또한 내가 원하는 일을 할 때마다 이 대결정심의 명상을 통해서 내 몸에 살과 피가 말라붙어 내 몸에 뼈와 힘줄만 남아있다 하더라도 이 수행정진하는 마음이 물러나지 않기를, 명상하는 마음이 물러나지 않기를, 내 몸에 살과 피가 말라버리고 뼈와 힘줄만 남아있다 하더라도 나는 명상을 멈추지 않을 것이다. 멈추지 않을 것이다. 멈추지 않을 것이다. 편안하게 손을 아래로 툭 떨어뜨려 놓고 다리 위에 편하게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숨을 한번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시선을 아래로 툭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대결정심으로 불러일으킨 마음을 굳건히 세우고 내 마음에 정진하는 마음이 물러나지 않기를 진심으로 확언하며 오늘도 진심으로 함께 해주신 소중한 도반분들과 수행자분들 고맙습니다. 오늘 수행 정진하는 마음이 우리의 몸이 살과 피가 말라버리고 뼈와 힘줄만 남아있다 하더라도 지금 이 수행하고 명상하는 마음이 물러나지 않을 것입니다. 물러나지 않을 것입니다. 물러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 시간까지 희망인연 함께 하겠습니다. 당신이 희망입니다.
구름 안녕? 구름아, 잘 잤어? 너도 명상 같이 했구나. 구름이 너도 같이 명상했어요? 응? <laughs> 구름아, 구름이 뭐해? 자는 거야? 구름이 자는 거야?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세요. 오늘 월요일이네요. 오늘 우린 새 하루를 맞이하였습니다. 희망찬 하루, 신나고 즐겁고 기쁜 하루 되십시오. 우리는 모두 참 소중한 존재입니다. 구름아 맞지? 구름아 맞아 안 맞아? 응? 구름아, 구름아 맞아? 너도 소중하고 나도 소중하지? 그치? 그치? 맞지? <laughs> 구름아, 우리 구름이 예쁘죠? 구름이 예뻐요. <laughs> 구름이 손바닥 주니까 손바닥 베고 있어요. 저는 구름이 등허리 비고 있고요. 맞지? 맞지? 구름아, 손바닥 비었어? 구름아, 우리 예쁜 구름이, 맞지? 짜잔. <laughs> 희망입니다. <laughs> 채환의 귓전명상 시청하는 방법 아래 버튼 누르고 알람 받기
알람 받기 꼭 누르세요.
꼭 누르세요.
매일매일
귓전명상을 시청하시면 매일매일 모든 것이 좋아집니다.
입꼬리 올리세요.
입꼬리 올리세요. 입꼬리 올려. 그럼 입꼬리 올려. <laughs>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사랑합니다. 뿅! 구름아, 뿅 할까? 구름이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해봐. <laughs> 뿅!